귀거래 말뿐이요. 일로 왔죠? 왔어요? 여기서부터 이어서 좀 더 하겠습니다. 자, 이거의 주제 먼저 쓸게요. 전원 생활에 대한 기대. 이제 뭐 자연에서 즐겁게 살겠네. 이 작품은요, 그래서 작가가 어디로 갔겠어? 귀향한 거죠. 그 시골 생활 하려고 이제 가서 딱 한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작품은 뭐 도연명의 귀거래사를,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중국 작품을 가지고 뭐 리메이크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뭐 일단 봅시다. 귀거래가 뭐래요? 돌아가리라. 중국의 시인 도연명이 지은 시 한 구절. 그러니까 돌아가리라. 뭐 갖다 쓴 거예요. 돌아가리라. 나도 그 옛날에 이제 있던 내용처럼 돌아가리라, 돌아가리라. 이게 말뿐이요. 갈 이 없어. 그러니까 어디로 돌아간다는 거냐면요, 세속적인 세계에서 어디로 가? 자연의 세계로 돌아간다는 것이겠죠. 말뿐이요, 갈이 없어. 그러니까 말만 하고 가는 애는 막상 없었어. 내 주변에 보니까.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실천에 옮기지 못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하지만 얘는 진짜 지금 가고 있죠. 전원이 장무하니, 장무는 바야흐로 거칠어져 감이라고 써있죠. 전원이 장무하니. 이게 전원이라는 게 저거예요. 그 전원 생활할 때 그 전원이에요. 전원이 거칠고 막 이렇게 점점 그렇게 되니 아니 가고 어쩔고. 그러니까 자기 자신은 어때요? 가죠? 근데 다른 사람들은 안 가죠. 그래서 점점 더 거칠어져 가지만 나는 뭐예요? 안 갈 수 없지. 가야지. 그러니까 자기는 이제 실천하는 사람인 거예요. 자, 초당의 청풍명월, 거기에 있는 이제 초당의 청풍명월이 뭐겠어요? 뭐 푸른 바람과 밝은 달이 나명 들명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면서 나를 기다리고 있다. 그러니까 기다리고 있대. 달이 나를. 그럼 뭐야? 의인화다. 써주세요. 기다리고 있으니까 의인화 이 정도는 체크해두자. 됐습니까? 넘어갑니다. 김천택 강산 좋은 경을 이거 할게요. 자, 이거 주제는요, 자연에서 노닐고자 하는 마음이라고 이제 써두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것도 쉬워요. 자, 그냥 쭉 갈게요. 강산 좋은 경을 힘센 이 다툴 양이면, 이 강산에 이제 좋은 경관을 힘센 애들이 막 다퉈. 그러면 이 힘센이라는 거는 현실 권력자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 무력, 그러니까 진짜 뭐 싸움을 잘하고 이거보다 권력자들에 대한 얘기겠죠? 내 힘과 내 분으로 어떻게 얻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이렇게 막 이거 가지고 다투면 나는 그거 못 얻어. 힘이 없으니까. 하지만 어때요? 진실로 이것 그 자연이나 이런 거를 누가 못 누르게 막아 안 막아? 안 막죠? 금하리가 없으니까 나도 여기서 즐길 수 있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쉽죠? 넘어갈게요.
쉽습니다. 공명을 헤아리니 볼게요. 작자미상의 공명을 헤아리니. 자, 이거 주제 쓸게요. 전원 생활에 대한 지향, 뭐 다 똑같아. 주제 다 똑같아. 자, 여기서 공명이라는 거는 뭐겠어요? 출세예요, 출세. 세속적인 어떤 성취 같은 거죠. 공명을 이제 헤아리니 생각하니까 영욕이 반이로다. 영욕은 뭐예요? 영예 또는 치욕. 얘네들 개가 묶여있어. 그러니까 뭐냐면요. 뭔가 이제 출세하려고 하면요. 이득을 좀 많이 보겠죠. 출세를 성공하면. 하지만 정치나 이런 거 하다 보면은 치욕도 많이 보죠. 그거에 이제 장단점에 대해서 한 번에 묶어서 쓰는 표현인 거예요. 이해 갔습니까? 그런 상황이고요. 동문에 괴간하고 전려에 돌아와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사회적 책무, 뭔가 내가 했어야 되는 이런 벼슬들 여기서 이제 자유로워졌어요. 성경 현전 헤쳐놓고 읽기를 파한 후에, 막 이런 이제 훌륭한 책들을 팍 헤쳐놓고 읽기를 파한 후에 암내에 살찐 고기도 났고 뒷매 엄긴 약독해다가 임고원망, 그러니까 멀리 이제 바라보면서 임의 소요 막 내키는 대로 걷고 청풍이 시지하고 명월이 자래하니, 그러니까 시지한 거는 뭐예요? 때마침 이제 바람도 불고 달도 이제 밝으니까 아지목게라.
알지 못하겠다.
그렇죠. 천양지간에 이같이 즐거움을 무엇으로, 그냥 뭔 얘기예요? 좋대요. 됐어요? 뭐 책도 읽고 뭐도 하고 그냥 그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평생에 이리저리 즐기다가 노사태평하여, 그러니까 자연에서 이제 태평하고, 승화귀진하면, 승화귀진이 뭐예요? 자연에 순응하여 살다가 생명을 다할 때 이제 자연스럽게 죽는 거죠. 그러면은 그게 최고 좋은 거지. 되죠? 이렇게 읽어주면 돼요.
왕진구 최고의 국어학원, 성공적인 입시를 위한 성공 솔루션.